빨간색. 빨간 거라도 하나 줘야 이 서바라마 게임을 하지. 어? 뭐야? 아, 괜히 좋네. 왜 주로 이 서바라마 계속 해야 되잖아요. 그냥 이거를 얘들아, 만약에 내가 임마가 만약에 이거잖아. 내가 이걸로 변신하면 나 어디 갔어? 어? 너 어디 갔냐? 아, 이 서바라마 내가 어디 갔냐고 캐릭터. 아, 좀 당황스러운데. 아, 이 서바 승인 오류는 뭐야 이거? 야, 차단됐노 이거. 이건 왜 또 지금 들어오노? 야, 내가 아까 이거 안 받았어? 어, 아닌데 원이 3개인데. 어, 초기화된가 이거? 다이아 없다! 아, 나 이 서바 진짜 나 못 참겠다. 야! 야! 어! 내 이럴 줄 알았다. 이 서바. 내 이거 생방송이야. 이제 실수한 거예요. 이거 내가 진짜 이런 적 처음이야. 아, 이거 야, 이 서바라마! 라살라스 광고 소리 하지 마라. 와, 진짜 그냥 혼놈 때려뿔라. 광고 아니라니까 왜 자꾸 광고 지랄이고. 앞으로 내 방에서 광고 이야기하면 얘들아 한 소리 해라. 공가라. 더 끌고 가라. 알았지? 아, 몇 번 이야기하노. 라살라스 관계자 여러분들 제 방송 보고 있는 거 압니다. 게임이 훌륭하면 극찬하겠습니다. 근데 게임이 한 10분 하고 또 꺼지고 시작하자마자 버그가 롯데리아 햄버거 버거보다 더 많고 그래버리면 곤란합니다. 파리채 바로 듭니다. 야, 서버 뭐 1번 2번 이런 게 없네? 4개밖에 없네? 파라기 한번 가볼게. 아! 아처 하는 게 낫겠나? 나 아처 할래 얘들아. 아니 법사 할까? wizard 한번 해보자. 틀법사로 할게. 틀법사. 게임이 괜찮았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들. 로그인 잘 되는데 남는 거는 광고 없이 편안하게 하니까 여러분들 500% 솔직하게 리뷰할게요. 게임을 처음 해볼 때 움직임을 봐야 돼요. 위 아래 좌우 요렇게 이제 살짝살짝 움직이다 보면 캐릭터가 미끌리는가 안 미끌리는가 그거 이제 알아볼 수 있거든. 일단 움직임도 괜찮아요. UI는 여러분들 어떻게 돼가 있냐면 뭐 흔히 여러분들이 아는 그런 UI 쪽으로 돼가 있고요. 뭐 거래소는 레벨 10대야 튜토리얼 끝나야 열리고 당연하게 뭐 제작 던전 요거는 뭐 안 봐도 다 알지. 그래픽 뭐래나 이런 때깔도 그래 나쁘진 않은 것 같은데 얘들아. 야, 이거 몹이 지금 없어요. 법사인데 공속이 느립니다. 야, 채팅이 얘들아 안 되지? 레벨 40 돼야 된다. 서봐. 레벨 40 돼야 채팅되네. 상점 최초로 공개합니다. 자, 최초로 여기 접으신 분 나왔어요. 이분이면 UI 한 두 번 눌렀다가 껐다 뭐 이제 그래 보면 되는데 좀 저는 좀 심하네. 10만원 한 번 한 번 6번, 33,000원 6번. 야, 누가 100만원이라고 했냐? 이거 300 사이즈인데 다단계 패키지인데 10만 9천원까지. 요거 하면 특수 귀걸이. 자, 악세가 또 있네요. 악세 뽑기. 야, 1+1 없네.
아바타 뽑기하고 상급 펫하고 두 가지 있네. 그 다음에 악세, 이렇게 세 가지 있다 보면 되네 여러분들. 그죠?
캐릭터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 초기 지역인데 공격이 돼? 이거는 일반인데도 공격이 되나? 도토리얼 통제당하겠는데 잘못하면. 자, 아바타 소개 한번 하겠습니다. 자, 일반부터 전설까지. 전설은 각각의 직업마다 하나씩. 이것도 이제 만약에 나이트가 나왔다, 워리어가 나왔다 그러면 되돌리기, 이제 되돌리기 들어가요. 되돌리기가 뭐냐? 돌렸는데 똑같은 거 나오는. 야, 이 서바로마 캐스트 하잖아. 너 뒤진다 마. 하나 둘 셋. 잘가리. 일단 뭐 시작은 나쁘지 않은데 뭐 버그나 뭐 그런 거는 저기 접속 오류 뭐 그거 빼고는 아직까지는 뭐 여러분들 편안하게 그냥 뭐 진행되고 있는 것 같아요. 요거 패키지 요거 있잖아. 요거 한번 사볼게. 사가지고 요것들 다 사면 되겠다, 맞지? 야, 이렇게 되네. 게임은 하면서 상점에 접속하게끔 그래 해놨네. 옛날에 그 위메이드 시스템 있지? 그런 거. 55분도 점검? 진짜가. 일단 패키지는 간단하게 지금 샀고, 일단 접속할게 얘들아. 다중 강화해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강화하기가 힘든가 이거? 어? 사는데야. 어? 어? 겁나 잘 깨지네. 다 깨지는 거 아이가? 이거? 잠깐만, 스톱 스톱 스톱. 1부터 깨지네. 잠깐만, 스톱 스톱 스바로마. 스톱 스톱 하라고. 3. 봐라 봐라 얘들아, 존나 잘 깨진다. 어? 조심해라. 내가 미리 보여줬다. 뭐야? 강화 좀 센데 이거. 이러면 이제 3 빼고 2 넣고 요렇게 하는 거야. 알겠지 여러분? 하나하나씩 빼면서. 자, 강화가 쉽지가 않다. 않아요. 자, 11번짜리 끝난 거 아니겠지? 혹시. 어이, 서봐. 그냥 깡이네. 다 깡이네. 도감주네. 불 들어오는 거 안 봐야 되는데. 이게 아바타거든? 자, 보람 주세요. 잠깐만. 이건 이렇게, 이게 전설까지 안 나와, 얘들아. 영웅까지밖에 안 나와. 영웅이라도 하나 뜨면 공짜로 할게요. 무료로 해드리. 아이, 씨, 파란불이다. 아이.
10만원짜리 요거는 살만하네. 처음에 아까 이게 그러니까 10만원짜리 샀는데 뽑기권을 많이 주네. 111장 줬단 말이네. 서바 여섯 사검사 나와라 진짜. 색깔이 바뀌는가 봐. 바뀌어라! 없나? 돌아도 없나? 영웅이 최대야. 여기서는 영웅이 최대야, 영웅. 나왔다. 빨간 거 하나 나오면 저, 예, 공짜로 할게요. 색깔 옆에 뜯기면 옆으로 가면서, 뭡니까? 이게 뭐예요? 이러면 실망이에요, 이거. 옆으로 가고 있는데 화면이 사라졌어요. 그러면서 파란 거 나왔잖아요. 우리가 빨간 거 나와야 되는데. 아, 기대감이 없잖아, 기대감이. 이건, 이게 늦게 바뀐다. 그럼 파란 거라도 뭐 갖고 있으면. 자, 이번에 이제 꺼지지 말해. 아씨. 아, 또 파란 거네. 팩까지 일단 한번 만들어 보고, 팩까지 희귀는 뭐 그냥 쉽게 나올 것 같아. 불 안 들어와? 불 들어와야 희귀인데. 확실하게 펫이 조금 펫이 빡실 것 같네. 마지막인가. 와, 펫은 불이 하나도 안 들어오네. 요게 나을 것 같고, 소환 패키지는 이건 5개 얘들아. 다이아도 주네? 이거 살까? 어? 이까지만 좀 살까? 딴 건 필요 없다. 이런 거는 필요 없는데, 요거 소환 패키지 1, 2 이제. 저거 한번 사볼게. 휴대폰으로 접속하고 있습니다. 근데 게임은 안 끊기고 이 안에서 따로 결제가 따로 돼, 얘들아. 요거는 광고 아닙니다, 여러분. 신작 게임이기 때문에 또 보여드리는 겁니다. 어떤 신작 게임이 나와도 보여드립니다. 아, 이게 재오픈한 거라고? 에곤도 이거랑 똑같나? 에곤은 내가 깊숙하게 안 해봤다. 옛날에 리뷰 형태로 한 번 내가 딱 했지. 이거랑 펫도 똑같아? 뭐 그런 거 몬스터 똑같아? 자, 아바타 먼저. 자, 하나. 이래 있다가 또 한 2초 뒤에 금색으로 바뀌면 이제 영웅까지 나오는 거고, 전설은 안 나와. 아깐 잘 나오던데 왜 안 주노? 써봐.
빨간색. 빨간 거라도 하나 줘야 이 서바라마 게임을 하지. 어? 뭐야? 아, 괜히 좋네. 왜 주로 이 서바라마 계속 해야 되잖아요. 패키지에서 나오네? 이 돈 번 거야 뭐야 이거. 야, 근데 되돌리기 들어가야 되는데. <laughs> 광고 아닌다. 나 패키지에서 이래 또 오랜만에 나왔는데 이 잘 나오는 건 이게 뭐 확률이 야 내가 잘 나온 거 맞아? 진짜 빨간색 하나 주네. 아니 교체가 있긴 있는데 얘들아 다시 뽑기가 900 다이아? 클래스 별로 안 나오고 이거 내 걸로 나와야 되는 지팡이 나와야 되는데. 아우씨 요즘에는 자기 걸로 다 나오긴 하는데 지팡이 나와야 되는데. 아이씨 뭐야. 제발. 잠깐만. 이 지팡이 아우 씨 존나 이쁘다. 야 지팡이 맞는 것 같은데 이거 맞네. 맞지? 아이 이씨바. 아 미치겠네. 아 1tier인데 씨발 지팡이 아니고 이지랄. 아니 쉽게 주더만은 이 다시 뽑기로 다 빼물라 하는 거 아이가 이거. 아 좋댔다. 또 뭐 서바 격수 악한. 잠깐만 이 새끼 1tier인데. 야 1tier다. 워리어다. 뭐 스턴기 있고 뭐 그러면 나쁘지 않을 것 같아 이거 워리어. 그냥 변신하면 저게 내게 아니잖아. 아니 그냥 이거를 얘들아 만약에 내가 임마가 만약에 이거잖아. 내가 이걸로 변신하면 나 어디 갔어? 어? 너 어디 갔냐? 아이 서바라마 내가 어디 갔냐고 캐릭터. 아니 변신했는데 게임이 꺼져버린 이거 투명인간인데. 아 좀 당황스러운데. 어? 뭔가 모르게. 근데 영웅을 어찌됐든 간에 1tier를 받으면 그거 위주로 키우는 게 맞아 여러분들. 그 여러분도 마찬가지고 우연찮게 뭐 패키지 사서 영웅이 나왔다 그러면 지금 전부 다 쪼렙이잖아. 그 영웅 1tier에 맞게끔 키우는 게 맞아요. 여러분들도 그렇게 하세요. 아이 서바 승인 오류는 뭐야 이거. 야 차단됐노 이거. 아니 영웅 저 뽑아놓고 이거 결제까지 했는데 이거 오류가. 영웅 뽑으면 이거 접속 이거 저기 <laughs> 아니 영웅 뽑으면 이거 해제시키는 거 아이가. 아유 되돌리기까지 했는데 이거 관계자님 빨리 해결해 주세요. 이거 어떡합니까? 아이 서바 아침도 안 먹고 방송하는데 이번에 되겠지. 자 됐어요. 아 진짜 힘들게 접속했네. 아 접속하는데 아마 40분 걸렸어. 야 일단 캐릭터를 내가 바꿔야 되거든. 내가 뽑았거든 아까. 응? 내가 뽑았는데 이건 왜 또 지금 들어오노?
야, 내 아까 이거 안 받았어? 얘들아, 이거 내 안 받았어 아까? 그럼 왜 지금 들어오노? 어? 아라인 패키지가 잠깐만 뭐지? 잠깐 있어봐. 아라인의 소환 패키지, 아까 내가 소환 패키지 샀었거든. 있어봐. 1+1. <laughs> 개꿀 말꿀 토종꿀. 아닌데 원이 3개인데. 초기화된가 이거? 다이아 없다! 아, 나 이 서바 진짜 나 못 참겠다. 야! 야! 어! 내 이럴 줄 알았다. 이 서바. 내 이거 생방송이야. 이제 실수한 거예요. 나한테. 이거 내가 진짜 이런 적 처음입니다. 내가 BJ 중에 게임을 가장 많이 한 BJ이고 광고를 가장 많이 받은 BJ지만은, 아, 내가 이 게임하면서 난 아까 1+1 하길래 살짝 기분 좋았다가 그래도 저거는 오르니까 안 써야 되겠다 이런 생각이 혹해서 다이아를 봤는데 내 다이아가 지금 없어요. 야를 내가 뽑았거든. 여러분 1tier 아칸을 야를 뽑았단 말이야. 이거 어떡하냐? 아, 이거 어떻게 복구를 해줄 건데? 아, 나 이거 황당한데? 백섭 됐다니까. 아, 이거를 어떻게 이거를 해줄 거야? 확정 안 했어, 얘들아. 아, 어쨌든 내가 광고도 아닌데 저기 열심히 아침부터 해가지고 이렇게 지금 하고 있잖아요. 근데 나 기분 좋아가지고 패키지로 해가 그 영웅이 나왔는데 지금 그러고 있는데 접속하는데 한 40분 걸리가 우열곡절 속에 접속을 했는데, 응? 아, 지금 백섭 됐어요. 요즘 나오는 게임들은 백섭이라는 게 없어. 아니, 어떻게 백섭이 되지? 영웅 뽑은 게 사라졌어요. 내가 할 말이 이 말이야. 코코아 몽이. 다시 들어갔는데 영웅이 사라졌어요. 크크크 축하 축하. 이 서바람이 뭐. 저도 사라졌어요. 1tier 영웅. 와, 내가 이걸 뽑은 거야? 동그라미가 몇 개고? 0.0000인데? 내가 이걸 뽑은 거야? 아, 이거, 아, 골법이가. 일단은 백섭된 거 해주고 서버 안정화를 시키고 요거 두 가지가 지금 최선이야. 맞잖아 얘들아. 응? 진짜로 큰 돈을 쓴 사람이 만약에 몇백만 원 쓴 사람이 있을 거야 혹시나. 막 그런 사람들은 어떻게 해? 만약에 백섭이 됐는데 영웅을 두 개, 두 마리, 세 마리 뽑았는데 그게 백섭이 됐다? 아유, 그건 참 뭐 내가 게임을 수도 없이 했지만 백섭을 내가 당한 적은 없어. 아니 단순히 뭐 내 혼자만 지금 이게 백섭이 아니고 다른 사람들도 백섭 많이 됐잖아 얘들아. 닝구 버거습니다. 이 개새끼 서바람이. <laughs> 야, 이때 이제 8년 전인가 7년 전에 린투 레볼루션 버그 때문에 내가 정지가 당했어. 캐릭터 한 7천만 원 쓰고, 어? 누가 알려줘가 쓰다가. 근데 한 몇 달 뒤에 넷마블에서 전화가 오더라고. 난닝구님, 정지당한 사람들도 복귀할 수 있는 광고를 하나 찍읍시다. 그게 이 광고인 거야. 어? 아, 그때 광고 촬영하는데 잘 찍었지, 나. <laughs> 얼굴 보고 쓰네요. 아, 이 새끼 이거 어디서 찾아온 거야. 30분 점검하는데 이 데이터 이상 현상이라는 게 그런 거야. 자기들은 백섭을 인정하는 게 쉽지가 않아요. 이렇게 시원하게 아, 백섭이 됐습니다. 아, 너무 죄송하다. 아, 그래서 복구를 어떻게 해주겠다. 이 자세한 디테일한 내용을 지금 못하는 거야. 이 30분으로 안 될 거야. 악의적인 마음도 없고 이 게임 회사에 뭐 내가 뭐 나쁜 감정도 없는데 나는, 응? 그냥 뭐 단순히 그냥 게임을 그냥 여러분들하고 즐기려고 그냥 뭐 방송 켜서 뭐 그냥 하는 거지. 뭐 딴 게 있냐. 아, 이거 뭐 하는 건지 모르겠네 이거. 아씨.